겸손과 기도. 찬미 예수님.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할 말이 아직도 많지만 너희가 지금은 그것을 감당하지 못한다. 그러나 그분 곧 진리의 영께서 오시면 너희를 모든 진리 안으로 이끌어 주실 것이다. 그분께서는 스스로 이야기하지 않으시고 들으시는 것만 이야기하시며 또 앞으로 올 일들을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다. 그분께서 나를 영광스럽게 하실 것이다. 나에게서 받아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기 때문이다. 아버지께서 가지고 계신 것은 모두 나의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께서 나에게서 받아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라고 내가 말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자, 오늘은 원래는 이 일독서에 나오는 무지의 시대를 주제로 강론을 준비하다가 시간이 촉박해서 못했습니다. 무지의 시대라는 것은 우리는 옛날 사람들이 무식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지금 사는 우리가 훨씬 더 똑똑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런 것들 때문이죠. 우리가 구축한 산업혁명 기반의 여러 가지 창조물들을 바탕으로 우리가 월등히 똑똑할 것이다 라고 착각을 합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우리는 누적된 여러 가지 기반들을 바탕으로 새로운 기술들을 연마하고 새로운 지식들을 개발해내니까요. 하지만 영적으로 보면 거꾸로입니다. 오히려 지금이 더 편안하게 살고 잘 살아서 어리석은 삶을 사는 사람들이 부지기수입니다. 옛날에는 너무나 자연스럽고 당연했던 일들이 지금은 그게 이상한 일인 것처럼 변해버렸습니다. 자녀를 많이 낳아 번성하여라 라던 하느님의 축복이 지금은 자식을 많이 낳으면 뭔가 이상한 취급을 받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옛날 사람들은 인내가 있었고 서로 간에 존중이 있었다면 지금은 그렇지 않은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학교 선생님이 무서워서 선생님을 못하는 시대가 됐어요. 학생들한테 언제 어떻게 고소당할지 몰라서. 또 그 학부모들은 어떻습니까? 자기 아이를 훈육시킨 선생님한테 찾아가서 고소장을 넣겠다고 하는 부모를 우리는 이 시대에 살고 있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누구죠? 우리 자녀들입니다. 여러분들 자녀들이고요. 그래서 이 무지의 시대라는 것은요, 그냥 옛날 시대가 무조건 무지의 시대고 지금은 깨어있는 시대가 아니라 우리 영혼의 발전 단계 속에서 무지의 단계를 의미하는 겁니다. 하느님을 알지 못하고 그분의 구원 계획을 이해하지 못하는 시대가 무지의 시대이고, 이런 시대는 우리 각자의 개인 삶의 성장 과정에서 당연히 놓여있는 파트입니다. 하지만 사람은 거기에서부터 자신의 신앙을 어떻게 성장시켜 나가고 더 확증해 나가는가에 따라서 깨어날 수도 있고 더 큰 무지로 빠져들 수도 있습니다. 차라리 아무것도 모른다면 매를 덜 맞겠지만 알면서도 실행하지 않는다면 그거야말로 눈멀이고 어마어마한 무지가 되는 거니까요. 일단 일독서를 이 정도로 서술을 하고 오늘 복음을 본격적으로 파악해 보겠습니다. 오늘 복음의 핵심 주제는 진리의 영입니다. 그리고 이 진리라는 단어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선행되어야 진리의 영이 어떤 것인지 알 수 있겠죠. 사실이 있고 진리가 있습니다. 우리는 진리라는 단어를 떠올리면서 이제 사실 관계를 떠올립니다. 뭔가 들어맞는가 안 맞는가. 하지만 진리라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진리는 참된 이치, 올바른 방향을 의미합니다. 사실은 일어난 그대로의 일들에 대한 서술이고요. 그래서 악마는 명민합니다. 악마는 사실을 바탕으로 거짓을 창조해내고 약간의 뒤틈을 바탕으로 사람의 속에 성질을 부리게 만듭니다. 분노하게 만들죠. 지금 정치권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뉴스들 속에는 선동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동은 뭘 바탕으로 할까요? 사실을 바탕으로 합니다. 실제 일어난 일들을 바탕으로 봐라, 맞제? 그러니 너도 나 따라서 성질내. 여기에 진리의 어긋남이 들어있음을 사람들은 보지 못합니다.
분노하고 있고 성을 내고 있고 누군가를 죽이고 싶을 정도로 증오하고 있다는 것이 진리에 어긋난다는 사실을 자신들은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왜? 맞는 말 아이가, 다 사실 아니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으니까요. 사실이 어떤 방향으로 쓰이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결과를 내는 거죠. 사실이라는 것은 그냥 예리한 칼날일 뿐입니다. 그 예리한 칼날로 나쁜 사람을 죽여버릴 수도 있습니다. 아니, 착한 사람을 죽여버릴 수도 있는 겁니다. 자, 진리를 좀 더 이해하도록 노력해 봅시다. 내가 너에게 할 말이 아직도 많지만 너희가 지금은 그것을 감당하지 못한다. 우리는 영혼의 성장세에 따라서 하느님의 진리의 수용 능력의 차이를 드러내는 겁니다. 그냥 나이만 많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진리를 더 자동으로 알게 되는 것이 아니라 얼마만큼 내면이 진리에 깨어있고 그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그 진리를 수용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그 진리는 어떤 일을 하실까요? 그분께서는 스스로 이야기하지 않으시고 들으시는 것만 이야기합니다. 어디로부터, 누구로부터 무엇을 들었을까요? 하느님으로부터 들은 당신의 거룩한 의도를 말하는 겁니다. 사실 지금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도 여러분들에게는 계속 question mark, 지금 신부님 무슨 얘기를 하려는 건지. 그래서 비유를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일찌감치 들었던 비유입니다. 어느 수도원에서 어르신 신부님이 이제 미사만 드릴라 하면 밖에서 하고 울어대는 고양이가 한 마리 있길라. 그래서 그 수도원 원장 신부님이 미사 전에 나가서 그 고양이를 일찌감치 잡아다가 저쪽 문어기에다가 목줄을 딱 매가 묶어놓고는 들어와서 미사를 드립니다. 매번 미사 때마다 그렇게 합니다. 그러고는 시간이 흘렀어요. 수도 원장님이 돌아가시고 고양이도 죽었습니다. 자, 이제 수사님들이 싸우기 시작합니다. 그때 수도 원장님이 잡았던 고양이는 깜장색이다. 아니다! 여 점이 하나 있었다. 흰 점이. 왜? 지금 고양이를 찾아서 잡아다가 묶어놔야 되는데 그 찾아야 되는 고양이가 깜장색인가 점박인가 이거 갖고 싸우고 있습니다.
무엇이 진리입니까? 무엇이 진리일까요? 물론 사실은 그 수도 원장님이 잡았던 고양이의 실질적인 면모에 달려있겠지만 진리는 뭘까요? 왜 수도 원장님이 애초에 그 고양이를 잡아다가 묶어놓았는가? 왜요? 왜? 미사에 방해되니까. 미사를 더 경건하고 거룩하게 마음 모아서 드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 진리죠. 그 나머지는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상관이 없는 것들입니다. 헌데 현대인들은, 특히나 우리 현대 가톨릭 신자들은 그런 신경증에 빠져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야 되나 저렇게 해야 되나. 그러면서 정작 중요한 것은 온데간데 없고 하느님의 뜻은 하나도 없고 이걸 지켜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떻게 지켜야 되나, 어떻게 지켜야 더 철두철미하게 지키는 건가. 하지만 그 본질에 대해서는 전혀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이 그분께서는 스스로 이야기하지 않으시고 들으시는 것만 이야기한다는 말에 담겨있는 의미입니다. 하느님께서 무엇을 이야기하고자 하시는가를 들으시는 분이 진리이고 진리의 영이시고, 우리가 그 진리의 영을 받아들일 때 어떤 일을 하게 되느냐? 철두철미한 종교적 충실도에 빠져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나에게 무슨 말씀을 건네시고 계시는가에 깨어 살아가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를 하셨으리라 생각해요. 두 번째 파트입니다. 이 진리의 영을 우리가 담고 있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면 앞으로 올 일들을 너희에게 알려줄 것이다. 자, 여기서부터는 살짝 흥미가 땡기죠. 소위 말하는 예언이라는 것과 연계된 것 같습니다. 그죠? 네. 앞으로 어떤 일이 올까? 운석이 떨어져서 지구가 멸망할까? 아니면 지금 우크라이나전에서 얼마 전에 버섯구름이 일어났다는데 이제 우크라이나가 성질나서 러시아를 조금만 더 건드리면 이제 핵전쟁이 본격적으로 발발을 해서 온 세상이 불심판을 받지 않을까? 옛날에는 물로 세상을 쓸어버리신 하느님이니까 이번에는 불로 쓸어버리시겠지? 뭐 이런 저런 종류의 온갖 상상력이 발휘되는 미래에 대한 예상도, 옛날부터 뭐 노스트라다무스가 뭐라고 예언했다느니, 뭐 러시아의 라스푸틴이라는 뭐 어떤 사이비 종교 교주 같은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뭐라고 얘기했다느니, 마야역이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몇 년도에 세상 종말이 온다느니, 미래는 어떻게 예측하느냐? 너무 간단합니다. 무거운 건 내려가고 가벼운 건 올라가죠. 영혼 속에 무게감이 담겨 있는 사람은 그 무게감을 벗어나지를 못합니다. 오늘 이제 손님한테 한번 초대를 받아가지고 갔다 왔다 하는 길에 제가 곁가지로 들은 얘기인데요.
탐욕이 있는 사람은 탐욕의 대상이 되는 것을 지나치지 못합니다. 참새는 방앗간을 그냥 지나치지 않죠. 내면 속에 탐욕이 있으면요, 그 탐욕에 기반한 행동을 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어떤 일이겠어요? 투자를 하는 거죠. 하지만 이게 투자인지 투기인지에 대한 구분점이 그들의 내면에는 올바로 자리 잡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투자를 한답시고 투기를 하죠. 그러다가 훅 떠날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신이 그렇게 믿고 기대어 오던 세상의 힘을 구성하던 요소들이 자기에게서 술술 빠져나가는 체험을 하고 나면 살아갈 이유를 망각하는 겁니다. 돈이 있어야 산다라고 굳게 믿고 살아온 세상인데 자기가 그렇게 기대오던 돈이 후루룩 망가지니, 뭐 돈만이 아니죠. 건강도 마찬가지고, 뭐 내가 세상에서 얻어오던 직위나 인정 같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것들이 훅 무너지니 이 사람 나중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거 말고는 남은 일이 없습니다. 수많은 우리 본당에는 어르신들이 많죠. 이 어르신들은 물론 여전히 그런 탐욕에 시달리는 분들이 계시긴 하지만 그래도 한계점을 분명히 드러냅니다. 인자 와서 내가 새로운 사업을 구상하겠습니까? 근데 문제는 어디에 내재돼 있을까요? 자녀들에게 내재돼 있습니다. 안전할 거라고만 믿어왔던 자녀들에게서 이제 문제가 툭툭 터지기 시작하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리의 영에 눈떠 있었더라면 자녀들에게서 이미 관찰되는 특정 분야에 대한 관심도를 놓치지 않고 그들을 위해서 뭔 수라도 냈을 겁니다. 할 게 정말 아무것도 없다면 기도라도 해줬겠죠. 하지만 아닌 거예요. 우리 애는 원래 착한데 뭐. 우리 신자들은 착한데 뭐. 그럴까요? 저도 아버지 아닙니까? 저야말로 영적인 아버지고 제가 맡은 이 본당에서 흐르고 있는 흐름들을 볼 수 있겠죠. 무엇이 보일 것 같으세요? 안 가르쳐 줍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스스로 읽어내야지. 예. 주무시지만 않았으면 좋겠는데. <laughs> 자꾸 잔다. 피곤하시마. 평일 미사는요, 의무가 아닙니다. 여러분. 평일 미사를 억지로 나오지 마이소. 무슨 숙제하듯이. 평일 미사는 끌려서 나오세요, 제발. 오고 싶은 분들이 정말 들을 귀를 갖추고 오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뭐 맨날 숙제하듯이 오니까 마음이 지쳐있고 몸도 지쳐있고 여러모로 지쳐있으니까, 예. 이 정말 의욕이 있는 몇 사람만 모아서 하면 특공대가 형성이 되는데 아닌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면 벽 보고 이야기하는 느낌입니다.
근데 어쩔 수 없죠 또. 예. 뭐 레지오 보고도 해야 되고 <laughs> 딴 거 보고할 건 딱히 없고 평일 미사 몇 회 뭐 이거라도 해야 되는 게 나오긴 하는데 마음 근본에 이 끌림이라는 것이 사실은 제대로 형성되지 않는 거죠. 습관인 겁니다. 습관. 그런데 그 습관도 어딘가에 찜찜하게 매달려 있는 습관인 거죠. 앞으로 올 일들은 눈에 뻔히 보이는 일들입니다. 우리가 뜨겁지 않은데 그 뜨겁지 않은 열정을 바탕으로 누가 여기에 소금의 짠맛을 느끼고 오겠습니까? 여전히 신앙은 생생히 살아있는 것이고 그 짠맛은 다른 이들을 끌어옵니다. 그럴 능력이 있어요. 그건 나이하고 상관없습니다. 성경의 창세기를 보면 수많은 어마어마한 노인들이 풍부한 자녀 축복의 그 <laughs> 은사를 받죠. 아브라함은 늙음하게 자식들이 막 생깁니다. 예. 사라를 통해서 이삭을 낳고 난 뒤에 또 사라 죽고 나서 또 새 장가 들어요. 예. 물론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더러 새 장가 가라는 얘기는 아니고, 예. 늦었잖아. 그죠? 하지만 앞으로 올 일들에 대해서는 분명히 볼 수밖에 없습니다. 아, 이 공동체의 운명은 이렇겠구나. 그분께서는 나를 영광스럽게 하실 것이다. 자, 지금 예수님은 아직 십자가의 수난을 당하지 않았음에도 이 영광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당신의 영광은 하느님 오른편에 앉는 영광이지만 그 영광에 가닿는 수단은 항상 제가 강조하듯이 십자가라고 이야기를 하죠. 십자가를 거치지 않고서는 영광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사실 신앙생활은 그래요. 좋기만 하면 신앙생활에서 오히려 멀어집니다. 그게 우리의 지금 자녀 때잖아요. 옛날에는 어렵고 힘든 가운데 성당으로 끌려왔었고 이끌려왔었어요. 성당은 재밌었으니까. 제가 학생 때만 해도 성당은 재밌었어요. 학생 활동을 하는 것보다 성당에서 친구들 만나서 노는 게 훨씬 더 재밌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시대가 역전됐죠. 성당은 재미없는 곳이 됐어요. 그 증거가 요즘 아이들에게서 확연히 드러나죠. 암만 우리가 뭔가를 준비한다 해도 세상이 줄 수 있는 하다못해 휴대폰 앱 하나보다 더 재미없는 겁니다. 우리 학생들만 하더라도 틈만 나면 휴대폰만 쳐다보고 있어요. 그죠? 그게 얼마나 재밌는지 몰라. 거기에서 형성되는 사회관계, 자기들 친구들과의 우정관계, 거기서 놀 수 있는 놀이 환경, 이런 것들은 아이들을 확연히 끌어당기는 겁니다. 그런데 이끌리는 아이들이 어디로 자꾸 자꾸 이끌릴까요? 거룩하고 존귀한 부르심에 응답할 재력이 생겨날까요? 저는 희박하다고 봅니다.
그 증거들이 지금 있는 사제들도 옷 벗고 나가고 있는 수도자들도 자꾸자꾸 나가요. 성소자들은 갈수록 줄고 줄고요. 시대의 징표를 읽어야 되는 겁니다. 우린 획기적으로 뭘 바꿔야 되는 걸까요? 교회 내부의 인테리어를 확 바꾸면 사람들이 확 들어옵니까? 아니에요. 앞만 바꿔보이소 들어오나. 하지만 여전히 거룩한 사람은 찾아옵니다. 180도 바꿔야 돼요, 방향을. 교회의 발전에 대한 관점을 진리의 영을 근거점으로 해서 새롭게 바꿔야 한다고요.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의도하시는지를 올바로 읽어내서 그것을 공동체 안에서 펼칠 수 있는 그런 맑고 투명한 내면을 갖추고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래요. 그만할게요. <laughs> 진리의 영을 이제 머지않아서 오시잖아요. 성령 강림 대축일이라는 날은 분명히 하느님께서 우리의 시간 안에 징표를 찍어 놓은 날이고 그날을 통해서 우리는 성령을 받게 될 겁니다. 하지만 준비가 되어 있어야 받죠. 스펀지가 물을 한참 머금고 있는데 무슨 놈의 물을 또 받아들여요? 메말라 있고 건조해야 물을 빨아당기죠. 모쪼록 그런 영혼들로 준비되어서 다가오시는 진리의 영을 마음 열고 활짝 받아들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찬미 예수님, 겸손과 기도.